기술원은 다가오는 추석을 앞두고 경북도 내 농가에서 직접 생산한 농산물 가공제품을 엄선해 추천하고 있는데요. 믿을 수 있는 품질에 온라인 구매까지 편의성을 갖춘 추석 선물용 가공제품을 소개합니다. 추천 제품은 제수용 품목부터 명절 음식과 함께 즐기기 좋은 주류까지 다양하며 국내산 원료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만들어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과, 떡, 된장, 고추장 등 전통식품부터 부각, 불땡초 맛김, 크림치즈 곶감 등 젊은 세대의 입맛에 맞춘 제품까지 골고루 갖춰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제품은 농가 스마트 스토어나 경북 농특산물 쇼핑몰 등에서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기술원이 발간한 슬기로운 갓생농부 책자에 상품 사진과 간단한 설명, 판매처로 바로 연결되는 QR코드를 수록해 손쉽게 구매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추석을 겨냥해 최근 젊은 세대의 취향에 맞춘 와인, 막걸리 등 대표 전통주를 엄선해 홍보 쇼츠를 제작하고 유튜브, 페이스북 등으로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북농업기술원은 도내 130여 개의 소규모 가공업체를 육성하고 있으며 업체당 평균 판매 매출은 6,800만 원으로 부가가치 창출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